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제 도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냥 둘러보기만 할 거예요. 어, 뭐야 이거. 아, 이거 미완성이고. 미완성. 박쥐도 날라다니거나 다 안 만들었어요. 그 다음, 아, 여기 아니고 반대편. 이거 일단 제 집, 제 집. 이거 언제 영상 올렸어요, 만드는 거. 가보겠습니다. 목욕, 식탁, 주방, 티비. 아, 왜 올라가면 제 방이 나오고. 일단 여기 수영장이고요. 제 방. 여긴 치, 일종의 침실. 아니, 제 침실. 제 방. 그냥 뭐 유리만 빼면 다를 거 없어요. 이거 벚꽃숲. 여기 그네 있죠, 그네. 제가 심심해서 만든 겁니다.
얘들아, 밥 먹어.
이것도 저기 저기 집 이전 이거고요. 어, 맹그로브 나무, 숲, 집이에요. 이것도 집인데 어디로 들어가냐면 제 주민, 주민이 떼거지로 올라요. 비켜, 비켜 임마. 여기 일단 제 집인데 주민들, 주민들도 사다리 탈 줄 압니다. 얘. 아, 겁나 시끄러워. 그리고 또 이거 도서관. 도서관. 이거 이거 책, 책 몇 층. 아, 장르, 장르로 해야 되네. 오케이, 됐어요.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일 점 오 층 그리고 이 층이 나옵니다. 여기는 몇 층인지 모르겠어요.
그냥 미끄럼틀. 졌습니다. 이거 타면. 아, 뭐야. 그거 나갑니다.
아, 이걸 쫓아가면 좀.
<coughs> 음. 아직 미완성 미, 미끄럼틀 네 개 남았어요. 이거 또 어디 있냐. 심심해서 또 이것도 꿀로 만들어 본 거. 집이에요. 느립니다. 특징은. 아, 뭐야. 얘 누가 들어왔냐. 아, 일단 제 첫, 첫 번째 집. 이렇게 있어요. 빨리 소개할게요. 땅크. 탱, 땅크예요. 이거 땅크. 총 쏘는 거. 탕. 예, 들어가야 돼. 이렇게 엎드릴 수 있죠, 이거. 포장전. 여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. 다시 나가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몰라요. 이것도 만든 거 있는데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냥 이거 이부 상자, 롤러코스터. 저기가 저기가 시작이고 어디로 가야 하나. 저기가 끝. 이거 찍은 게 찍은 게 첫 번째 백 회 초과 영상인데. 학교, 행정실, 행정실에 있어. 도서관. 도서관이 겁나 작아요. 일부러 작게 해놔서. 이 반. 얘가 위에, 위에 교훈이 있고요. 빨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장. 운동장도 엄청 작아요. 이것도 밭, 농사밭. 예, 제 점프맵. 아, 또 있어요. 여기 또 만들 거라서. 스폰 포인트를 하려다가 실패를 해서, 어, 이거 없애야지.
점프맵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만들었고, 제 달. 달이 근데 암석. 암석 맞잖아요, 달. 또 뭐가 있나. 저 배. 배. 일단 이 집부터 소개할게. 너무 많아요, 소개할게. 크리스마스 때 지은 거예요, 이거. 아니, 실험. 침, 침실, 침실은 여기 마찬가지로 위에 있습니다. 그쪽에 양봉장, 양봉장 꿀 채취하는 곳이에요, 저기. 어, 여기 배. 여기 지하에 딱 봐도 수영장 있죠.
타이타이.
저기는, 저기 엔진실이고요. 여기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예, 매표소. 비행기, 아니, 배 탑승 할 때 표. 이로써 제 건축물 모든 소개가 끝났습니다. 아, 안녕히 계세요.